안녕하십니까. 월간조선 권세진 기자입니다. 여당은 새 대표를 선출했고 야당은 이름을 바꿨습니다. 국민이 이들을 심판할 가장 빠른 기회는 내년 사월 서울시장과 부산시장 선거죠. 이 결과에 따라서 이천이십이 년 삼월 대통령 선거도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여야 모두 지금 사활을 걸어야 되는 상황이죠. 내년 초에 후보를 확정하고 선거운동에 돌입하려면 이제 슬슬 후보의 윤곽이 드러나야 합니다. 지금쯤. 수많은 사람이 거론되고 있는데 아직 뭐 내가 나서겠다, 출마하겠다 이렇게 뜻을 밝힌 후보는 아직 없고요. 여당은 이제 박원순 전 시장 때문에 치러지는 선거인 만큼 굉장히 불리한 상황이고 그 때문에 선뜻 나서겠다는 후보가 보이질 않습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 서울시장 보궐선거가 오세훈 전 시장의 사퇴 때문에 이루어진 만큼 이제 그때 오세훈 시장의 소속 정당이면서 여당인 한나라당은 굉장히 불리했고 그 때문에 뭐 거의 등 떠밀리다시피 해서 나간 나경원 후보 결국 패배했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여당에서는 누가 나와도 힘든 데다가 지금 문재인 정권 말기에 이제 가는 만큼 청와대에 잘 보이겠다, 내가 희생하겠다 이런 후보가 나설 가능성도 별로 없습니다. 근데 야당은 상황이 다르죠. 뭐 유리한 상황이어서 그런지 거론되는 후보가 굉장히 많습니다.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를 영입한다는 얘기도 있고 오세훈 전 시장, 나경원 전 원내대표, 뭐 홍정욱, 김용태, 김선동 이런 전직 의원들 이런 분들이 이제 좀 뜻이 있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당 지도부의 의견은 어떨까요? 주호영 원내대표는 영입 뭐 이런 여러 가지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있다고 하는데 김종인 비대위원장은 당내 새로운 얼굴을 찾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여러 뭐 언론 인터뷰에서 김 위원장은 영입에는 좀 부정적인 태도를 보였고요. 당내 뉴페이스 많다, 당선될 사람 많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박원순 시장이 이제 성추행 혐의를 받고 있는 만큼 이번에는 여성 후보가 주목받을 것이라는 예상이 많죠. 요즘 야당에서 서울시장 후보로 가장 주목받는 두 여성 정치인이 있습니다. 초선인 윤희숙 의원, 그리고 서초구청장 맡고 있는 조은희 구청장입니다. 뭐 우연인지 이 두 분 모두 서초에서 당선이 됐는데요. 먼저 윤희숙 의원 보겠습니다. 이분은 이제 여당의 임대차 삼 법, 뭐 이런 부동산법 밀어붙이기에 반박하는 연설, 나는 세입자입니다. 이 연설로 큰 주목을 받았죠. 그 전에는 존재감이 뭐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 어떤 그 길을 걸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서울대 경제학과 한국개발연구원 케이디아이 그 교수 출신의 경제 전문가입니다. 같은 지역구에서 이제 삼선 지냈던 이혜훈 전 의원과 경력이 되게 유사하죠.
이분은 이제 케이디아이 내에서도 좀 쓴소리를 잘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윤 의원, 이분과 친한 또 야당 국회의원이 김형오 공관위원장에게 적극 추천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영입이 됐는데 이분은 뭐 선거를 치러본 적도 없고 당연히 비례대표를 줄 줄 알았는데 김형오 위원장이 막 설득을 했다고 합니다. 그 서초갑이라는 데가 민주당 쪽에 한 번도 당선이 된 적이 없고 서울에서 유일하게 우리 당 그 구청장이 있는 곳이다. 굉장히 유리한 곳이다. 이렇게 해서 그곳 이제 뭐 야당에서는 뭐 서울 내 일 번 지역구라고도 불리는 이 서초갑에 공천을 했고 윤희숙 의원은 되게 여유 있게 당선이 됐죠. 뭐 대진운도 좋았습니다. 민주당에서는 그 지역에 뭐 강경화, 고민정 이런 인지도 높은 여성 후보를 공천하려 했는데 삼선 이혜훈 의원이 버티고 있는 데다가 야당 성향이 강한 곳이다 보니 다들 피했다고 합니다. 근데 뭐 이혜훈 의원은 컷오프가 됐고 윤 의원은 그야말로 무주공산에 입성을 했죠. 애초 이분은 야당의 파이터가 되겠다는 야심이 좀 있었습니다. 그랬는데 이번에 그 연설로 단숨에 주목을 받고 요즘은 교육, 부동산 이쪽 정책에 소, 그 목소리를 내는 중이죠. 사실 지금 야당에는 경제 전문가 출신이 별로 거의 없습니다. 케이디아이 출신인 유승민, 이혜훈, 그리고 뭐 재경부 간부 출신 김광림, 이종구 이런 전직 의원들이 이십일 대 국회에서 다 사라졌죠. 윤 의원의 자리가 생긴 셈입니다. 그 윤 의원은 나는 세입자입니다. 그 연설로 인지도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근데 이 건 하나로 지금 서울시장 후보로 거론된다? 그 연설 이후 무엇을 더 보여줄 수 있을지 좀 궁금합니다. 그 다음은 이제 조은희 서초구청장입니다. 지금 서울 이십오 개 구가 있는데 그 중에 유일한 야당 소속이죠. 그러니까 재선인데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에서 민주당 바람으로 이제 모두가 저쪽으로 너, 민주당으로 넘어가는 와중에 유일하게 살아남을 정도로 구정을 잘했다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분은 이제 대구 출신이고 이화여대 졸업했고 행정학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기자 출신인데 청와대 비서관을 거쳐서 서울시 정무부시장을 지냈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 시절이죠. 그러니까 이천, 이러다가 이제 이천십사 년 서초구청장에 출마해서 당선이 됐고 재선을 합니다. 사실 서초구 내에서 이분에 대한 신뢰도가 어마어마하다고 합니다. 뭐 이런저런 행사 뭐 이런 데서 구민들 만나면 꼭 전화번호 이렇게 적어주고 민원 넣으라고 하고 민원 넣으면 바로 막 답장 온다 이러면서 구민들이 굉장히 좋아한다, 일 잘한다 이런 구청장이라는 거죠. 뭐 구정의 세세한 부분 다 챙기는 건 물론이고 뭐 코로나십구에 대응하는 자세 이런 것까지 모두 뭐 옆에 강남구와 비교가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사실 이십일 대 총선에서 이분이 이제 서초에 출마하는 것 아니냐 이런 얘기가 이제 많았는데 출마를 하지 않고 재선을 했고요. 근데 서울시장 보궐선거 얘기가 나오면서 이분이 또 갑자기 주목을 받습니다. 특히 이제 부동산 대란이 지속되면서 이 지역 주민들의 주요 이제 민원인 재산세, 종부세 이런 게 있겠죠. 재산세를 감면해주겠다고 한, 한 겁니다. 이게 뭐 구청장이 가능하냐 이런 질문이 있-, 많은데, 이 서울시 조례에서 재난 상황에서는 지방자치단체장이 재해 등 발생했을 때 재산세 감면할 수 있다는 항목이 있습니다. 아무도 이걸 뭐 쓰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이제 조은희 구청장이 아, 구억 원 이하 일 주택 실거주자 이런 사람들은 재산세 오십 퍼센트 감면해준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뭐 사실 혜택을 받는 사람이 많지 않을 수 있지만 지금 같은 서울 부동산 대란에서 구청장이 나선다? 이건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가 있겠죠. 이러면서 이제 조 구청장이 서울시장 후보로 어떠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서울시 정무부시장 지냈고 서초구청장 두 번 했고 뭐 행정가로서는 인정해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이 두 명의 유력한 후보인 여성, 이 두, 한 명은 경제학자이자 정치인이고 한 명은 기자 출신 행정가입니다. 뭐 두 사람 모두 당에서 이렇게 원하고 밀어준다면 출마할 마음은 얼마든지 있는 걸로 보입니다. 근데 서울시장은 어떤 사람이 돼야 될까요? 서울은 이제 서울, 뭐 세계적으로 손꼽히는 대도시이지만 국제도시라고 보기에는 아직 좀 미흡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그동안 정치인들이 서울시장을 맡으면서 눈앞에 보이는 성과에만 집중했기 때문이겠죠. 서울시장, 이게 대권으로 가는 징검다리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굉장히 많습니다. 뭐 이번 선거도 다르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여야는 지금 모두 무조건 이길 사람, 거물급, 대권 주자급 이런 사람을 이제 후보로 생각하는 것 같은데요. 그런 사람이 서울을 위해 무슨 일을 할 수 있을지 의문이 생깁니다. 그 도시행정학이라는 학문이 있죠. 도시가 발전되고 유지되기 위해서는 도시에 대한 철학 그리고 지식을 가진 지도자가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여야에서 거론된 후보들은 대부분 전문성은 없는데 뭐 똑똑하니까 시키면 잘하지 않겠느냐, 인기 있지 않겠느냐, 뭐 이런 정도의 수준입니다. 지금 어차피 서울시장 뽑고 일 년 후면 대통령 선거입니다. 이번 서울시장 선거야말로 대선과 상관없이 서울을 위한 사람을 선택할 수 있는 시점이라는 거죠. 이상주의에 젖은 박원순 전 시장, 이분이 구 년간 서울을 얼마나 정체시켜 놨는지 뭐 다 보시지 않았습니까? 정부 여당이 지금 국회 의석수를 무기로 수도 이전까지 추진하는 상황입니다. 서울을 어떻게 하겠다는 얘긴지 사실 좀 이해가 가지 않죠. 이번 선거, 서울시장 선거로 서울의 미래가 결정이 될 수 있습니다. 여야 모두 좀 더 적극적으로 후보를 찾아볼 때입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